안녕하세요, 안주남입니다. 오늘 방문한 리쿼샵은 화롄시 동대문 야시장 인근에 있는 가주행입니다. 동대문 야시장이 화롄시에서 가장 큰 야시장이라 많은 분들이 방문하는 곳인데 바로 인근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 매장에 가슴 아픈 사연이 있습니다. 작년에 화롄시를 덮쳤던 대지진이 있었죠? 아마 이 사진을 가장 많이 보셨을 거예요. 화롄시 지진으로 건물이 무너졌고 화롄시 지진의 참상을 보여주는 사진으로 유명했어요. 정말 처참한 상황이었죠. 이 건물 일 층에 뭐가 있었냐 하면 바로 오늘 소개하는 가주행 리쿼샵이 있었습니다. 인명피해와 재산피해가 있었고 해당 건물은 철거를 했지만 리쿼샵은 옆에 있는 빈 건물로 이전을 했는데 전만큼 화려한 모습은 아니라 많이 아쉬웠습니다. 매장 내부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아쉽지만 좋은 위스키들은 모두 깨지거나 판매할 수 없는 상태라 현행 위주로만 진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카운터 옆에 지진의 아픔을 잊지 않기 위해 깨진 보틀을 전시해놨고 지진 났을 때의 사진을 보여주고 있네요. 저도 처음에 몰랐다가 매장 방문하면서 지진 때 피해를 입었던 건물에 있었던 것을 확인했습니다. 매장에 아무 생각 없이 갔다가 지진의 상처를 간직하면서 새롭게 시작하는 모습을 보니 응원을 해주고 싶었어요. 여러분들도 방문하신다면 매장 방문해서 지진의 상처를 간직한 가주행 리쿼샵을 응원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화롄시에서 가장 큰 규모의 리쿼샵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빠르게 돌아올게요. 안녕.